안녕하세요. 태백빌라TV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2002년식 3룸 빌라입니다. 금액이 저렴해서 이렇게 영상 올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여기 외관 2002년식 층수는 여기 4층 건물에 여기 3층이에요. 앞이 도로가로 튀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도로 정확한 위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오동 683-15번지 3층이고요. 이면도로에 접해 있어서 여기 지금 채광 좋고 그리고 주차하기도 상당히 수월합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초등학교는 2호초 다니실 수 있고 반월공원 인근에 있고요. 버스 정류장은 바로 옆에 있는데 여기서 상록수역까지 한 8정거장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 현관을 들어서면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게 주방, 우측으로 이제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 사이즈 큼직하고요. 이 거실에 소파가 한 6, 7인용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거실 기준 방향은 서향이에요. 그리고 이제 주방 한번 보시겠는데 일자형 싱크대, 냉장고 자리 2대, 식탁 자리까지 다 준비가 되는데 싱크대는 좀 교체를 하셔야 되겠네요. 뭐 컨디션은 좋은데 좀 오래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 옆방, 제가 각 방 사이즈는 다 체크를 해 두었으니 정확한 크기는 치수 보시면 되겠고요. 중간방인데 중간 옆방 옆으로 이제 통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트여 있고요. 여기 구조가요, 방 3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통베란다 하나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는 매매가가 정말 착합니다. 1억 1천만 원이에요. 실입자금도 그래서 작습니다. 그래서 돈 조금 여유가 없으신 분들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요. 층수가 4층 건물에 3층이라 더없이 좋은 빌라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매물 컨디션은 좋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반드시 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 그래도 공실이라 언제든지 구경 가능하시고, 이 매물에 대해서 더욱더 궁금하시면 좌측 상단 매물번호, 제 전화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태백빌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